이경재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이 오늘 부산을 방문했습니다. 지역 민방 사장단과 간담회를 가진 이경재 위원장은 KNN을 방문해 지역 방송의 현실과 현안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길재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국 지역 민방의 사장단과 이경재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민영방송에 대한 현 정부의 정책 등을 처음 밝히는 자리여서 관심을 모았습니다.
시작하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저로서는 어떻게 보면 산파역이라고 할 수
지역민방 사장단은 지역방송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지원과 함께 민영미디어랩 허가조건 점검, 그리고 편성규제 완화 등을 건의했습니다.
세계 하는데 사장들 제가 직접 심사위원 결코 위상이 작아졌다고 얘기할 수는 없고, 우리 정부 조직 개편 때 최근에 뉴미디어 기존의 수준대로 황금알을 낳는 거의 다 그동안의 광고 사정, 그리고 지역으로 배분이 제대로 되고 있는가, 또 더 늘려줄 방법이 없는가, 이런 것들을 논의하는 자리가 될 겁니다.
이에 대해 이경재 위원장은 지역민방 초청 특별대담을 통해 현재 위원회가 구성되고 있는 방송광고균형발전위원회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또 민방의 편성 규제는 편성 비율 대신 자체 제작 비율을 통한 규제로 전환할 뜻을 밝혔습니다.
가령 현재 15%가 된다든가, 이렇게 자체 제작 비율을 좀 낮춰서 현실화하는 방법을 한번 <laughs> 생각해 보겠습니다.
중앙지상파의 방송 권역을 벗어난 지상파 재송신과 관련해서는 지역성과 공공성을 우선하되 규제는 최소화하겠다는 원칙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특히 우리 KNN이 자리 잡고 있는 부산까지.
이경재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은 지역 민방들이 공동으로 추진 중인 공익채널 설립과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뜻을 밝혔습니다. KNN 사옥을 방문한 자리에서는 강병중 회장, 이만수 사장 등과 함께 지역방송 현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또 이경재 위원장은 부산 시청자 미디어센터를 방문해 방통위의 지역 활동도 점검하는 등 바쁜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KNN 길재섭입니다.